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이전부터 중국 부동산의 위태한 상황을 설명하는 보도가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헝다 사태로 인해서 중국은 심상치 않은 상태에 직면해 있고 심지어는 중국 경제 위기까지 닥칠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10월 12일 미국 뉴욕타임스에서는 중국의 주택 구매자들이 탈출 시기를 살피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기사에서는 중국 경제 성장의 4분의 1 이상이 부동산이 차지하고 있고 현재 중국 가계 자산의 4분의 3이 부동산에 묶여 있다면서 현재의 부동산 타격은 자동차와 가전제품 등의 판매 감소로 이어져 연쇄적인 경제 타격을 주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홍콩 가베칼 드래곤 노믹스의 아서 크로벌 전무이사는 현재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실제로 매우 심각한 침체를 겪고 있으며 이는 향후 몇 분기 동안 경제 성장을 저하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분위기는 미국도 주시하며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일본의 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버블은 붕괴한다. 하지만 그것은 일본인이 생각하는 버블 붕괴는 아니다. 일본은 현재 중국 사태를 남의 일이 아닌 것처럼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중국의 부동산 버블을 80년대 일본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제권의 총 대출 잔액이 GDP의 1.7배를 넘으면 위험 수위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데 중국의 경우 인민은행이 2021년 7월 발표한 사회융자 총량이 전년 동월 대비 10.7% 증가한 한화 5경 원이 넘는 수준에 있습니다. 사회융자 총량은 중국 특유의 지표지만 여기에 지방정부의 부채와 자기자본 등을 제외한 총 대출 금액을 산출 후 GDP로 나누면 2.2배라는 수치가 얻어집니다. 기사에서는 이러한 수치는 상당히 위험한 수준이며 당장 조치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과 중국의 다른 점은 중국의 경우 국가의 적극적 지원과 개입 등으로 연착륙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과거 문화 대혁명을 행한 나라여서 일부 국민이 희생되더라도 권력 투쟁이나 질서 유지가 우선된다. 서방 국가와는 기본적인 가치관과 제도가 달라서 우리의 감각에서 말하는 버블 붕괴는 발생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을 것이다. 그런데 정작 이렇게 말하는 일본도 예전에 자국민의 예금을 봉쇄하고 국가가 갈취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에도 일본은 국민이 희생되더라도 정권 유지, 질서 유지를 우선시해왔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중국의 경우도 상황이 심각해지면 손쓸 수 없는 사태가 올 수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헝다그룹의 일부 채권자들은 10월 11일 뉴욕 시간 자정까지 지급받아야 하는 달러채 3건에 대한 이자를 받지 못했습니다. 2022년 만기의 회사채 금리 9.5%, 2023년 만기의 회사채 금리 10%, 2024년 만기의 회사채 금리 10.5%에 대한 1억 4,800만 달러, 한화 약 1,800억 원어치의 이자입니다. 해당 채권자들은 지급 예정일로부터 30거래일간 유예기한이 있긴 하지만 이 기한 내에도 이자를 내지 못하면 채무 불이행으로 처리됩니다. 헝다는 막대한 채무를 갚기 위해 자산 매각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분 매각을 통해 조달한 자금은 헝다가 당장 급한 불을 끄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불안 요소는 여전하다는 견해가 높습니다. 3월 만기 달러 채권, 9월 만기 위안화 채권도 지급해야 하고 앞서 언급한 9월 달러채 이자를 비롯해 지난 4일 만기 달러채도 상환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경제매체 차이신은 헝다 계열사인 헝다 부동산의 합작기업인 지샹기업이 발행한 2억 6천만 달러 규모의 달러 채권 만기가 지난 4일이었고 5거래일 유예기간이 지났지만 상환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고비는 이뿐만이 아니라 오는 19일 1억 2,180만 달러, 30일 1,425만 달러 규모의 달러채 이자 지급 문제도 당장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중국의 상황은 중국 부동산 시장 전반으로 확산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헝다 사태가 중국 경제를 크게 흔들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헝다 사태가 지난 2018년부터 중국이 추진한 부채 구조조정의 일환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경제 구조의 지속 가능성을 우려해 부채를 줄여왔고 최근 20여 개 국유기업을 파산시키며 금융기능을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부동산 개발업체 손보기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다른 견해도 있습니다. 중국 부동산 줄도산이 멈추지 않는다. 앞으로 시진핑 정권을 기다리는 최악의 시나리오. 호세이 대학 마카베 아키오 교수의 사설로 중국은 이번 부동산 사태로 큰 충격을 받을 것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헝다의 파산이 2008년 리먼 사태와 같은 세계적인 금융위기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 중국 부동산 시장 상황이 악화되면 중국의 이재 상품의 가치가 훼손되고 경제 침체는 더 선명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세계 경제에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가장 큰 문제는 부동산 기업들의 연쇄 부도입니다. 9월에는 부동산 판매 면적으로 4위인 순악의 자금 사정이 악화돼 지방정부에 지원 요청을 한 것부터 시작해서 광저우 부력지산과 화양량 공고그룹 등의 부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1년 초부터 9월까지 중국에서 파산한 부동산 기업은 274개에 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숫자는 더 증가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부동산이나 도로 등 인프라 투자를 통해 경제 성장을 실현하고 구심력을 유지해온 중국 공산당 정권에 중대한 의미를 갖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헝다 등 부동산 기업의 채무 문제는 차입을 늘려 투자하고 이를 통해 경제 성장을 목표로 한 공산당 정권의 경제 운영이 한계를 맞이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부동산 업계 부채 문제의 심화는 공산당 정권의 권력 기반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알리바바 등 IT 기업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산당 정권은 빈부격차 확대를 막고 있다는 모습을 여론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진핑 국가주석은 8월 중앙재경위원회 제10차 회의에 참석해 공동부유는 사회주의의 본질적 요구이며 중국식 현대화의 중요한 특징이다. 인민 중심의 발전 사상을 유지하고 높은 수준의 발전을 통해 공동부유를 추진해야 한다고 말해 소득 불평등을 잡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이 헝다를 구제한다면 부자 기업을 돕는다는 커다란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헝다를 구제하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기서 민간 금융기업에 타격을 줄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산당 정권은 채권자에 대하여 대폭적 원금 삭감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민간금융기관 등에 커다란 충격을 줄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서 벌어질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산당 정권의 부채 문제에 대한 대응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 하나의 시나리오로 에버그란데는 크로스 디폴트에 빠져 중국 경제 내부에서는 신용 불안이 급속하게 전파될 수 있다. 이 경우 중국의 부동산 시장 상황은 악화하고 이재 상품의 가치는 더욱 하락하게 될 것이다. 그 결과 소비나 투자는 감소한다. 부동산 업자의 거래 상대 등 기업의 채무 불이행도 늘어 중국의 은행 시스템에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다. 이것은 중국 경제의 감속을 한층 선명하게 하는 요인이다. 이러한 전개가 현실화되면 중국 경제와 관계가 강한 일본과 아시아 신흥국을 시작으로 세계 경제에도 마이너스 영향이 파급될 것이다.